이, 이번 연도만 쌍년들한테 머리를 세 번 쥐어뜯겼다고. 어? 맨날 노상고 사람 머리 벗겨졌는지 뭐 이런 거를 보고 있으니까 정작 중요한 말은 듣지도 않잖아. 그러니까 오늘의 말 포인트는 뭔지 알겠지. 주저리 주저리 하는데 오 분만 맨날 잡으려고 하는데 내 말이 길어져서 I'm so sorry인데, 항상 얘기를 할 때 좀 눈을 보면서 얘기하고 그 사람의 눈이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죠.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줄 알고, 어? 벌써 이제 눈이 벌써 막 이렇게 뭐 이, 이런데 산만하거나 뭐 이렇게 딴짓하 이런 애는 벌써 좀 뭐가 틀려도 어? 뒤틀어진 애야. 어. 그 애를 만나지 마. 응. 어, 어, 너무 생긴 것 같다 그렇게 지, 그건 집착이에요. 어? 여러분들이 진짜 막상, 응? 얼굴에서 뭐가 딱 그냥 바뀌었다고 인생이 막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는다니까. 내가 말했잖여. 어? 성격부터 뜯어 고쳐야 하니까. 성격부터. 야, 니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니네 남자나 여자애나 야 존나 이쁜데 존나 이뻐. 근데 진짜 말하는 것마다 완전 텅텅이고 완전 개싸가지 없어. 진짜 완전 그, 어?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, 어? 재수없게 행동하고. 야, 그럼 누가 좋아하겠냐. 뭐 초반에니까 뭐 아쉽고 뭐 좋으니까 그렇지만, 야, 그, 그런 여, 평생을 산다고, 평생을 산다고 해봐. 같이 살겠냐? 못 사는 거야, 진짜. 응? 그, 어, 나, 어, 여자애들도 마찬가지고, 어? 그렇게 생긴 건요, 여러분. 이렇게 같이 살면은 진짜 그냥 싫어도 매일 보잖아요. 그럼 정도 들고 또 그, 그러기도 해요. 너무 막 그런 거에 예민하게 굴지 말고 그냥 내가 어, 어떻게 말할 것인가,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, 뭐 그런 거부터 좀 신경을 쓰세요. 어? 그리고 내가 가슴, 가슴 수술은 나도 진짜 하고 싶었지. 그리고 많이 알아도 봤어. 막 상담도 받으러 가고. 근데 안 하게 된 게 일단은 뭐 다른 데야 뭐 눈 가, 뭐 얼굴을 가볍게 하거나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가슴은 진짜적으로 내가 이만한 걸 내가 평생 가지고 살아야 되잖아. 근데 내가 평생 벨리 댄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잖여. 어, 지금도 봐봐라. 치킨 배달하고 있다. <laughs> 어? 어? 아, 내가 평생 벨리 댄스를 하게 될지 안 될지 모르잖여. 내가 평생 그냥 그 화려한 옷 입고 춤추면 나도 하겠지. 근데 나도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, 어, 내일 당장 농사를 지을 수도 있잖아. 근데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가슴이 너무 크면 내가 생각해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고, 아, 난 또 내가 운동을 좋아하고 워낙 그러다 보니까 가슴이 좀 크면 불편할 거는 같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고려를 하고 그냥 항상 또, 아, 이왕 하는 거 진짜 막 좋은 걸로 하자. 그냥 왜- 요새는 또 되게 자연스러운 게 있어요. 좀 이렇게 누우면 축 퍼지고 촉감도 진짜 가슴 같고. 근데 그게 한 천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돈도 없었고. 그래서 아 만약에 진짜 하더라도 좀 진짜 막 어, 좀 잘 알아보고 좋은 데서 하자 이래가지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안 하게 되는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안 하게 안 하게 잘한 것 같아요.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뭐.
막 인상 팍팍 쓰면서 얘기한다던가 어, 너무 막 거칠게 얘기한다고 그러면 니네도 어, 뭐 좀 보기에 싫었어. 그러면은 아 보기 싫은 거는 보기 싫은 행동해서 아 난 저렇게 했을 땐 난 저렇게 행동하지 말아야 되겠다. 아 그런 것도 볼 줄 알고. 야 내가 무슨 뭐 다른 데 가서 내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냐? 야 나도 밖에 나가잖아. 세상 참하다 그래 나도. 나도 나 내가 뭐 여기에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. 나 다른 데가 우리 동네 아줌마들 나 다 참하다 그랬어. 니네 뭐 아니야? 응?
어, 그냥 열심히 어, 잘 살면 진짜 왕장님 같은 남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꽁냥꽁냥 잘 살 줄 알았는데 그러지가 않더라고. 응. 근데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너무 이제 상처받지 말라 이거지 뭐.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었던 거예요. 나도 이제 이제 엄마가 혼자 되다 보니까 뭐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러면 얘기를 잘 안 했어요. 왜냐면은 안 그래도 엄마도 힘들고 그런데 내가 내가 좀 안 좋은 일 겪었던 것까지 얘기하면은 엄마가 너무 이제 상처받을까 봐 그냥 나 혼자 이불 뒤집어 쓰고 울기도 하고 그랬지. 이제 뭐 좀 안 좋긴 하지만 막 술도 왕창 먹어보고. 근데 어차피 남는 건 없더라고. 어, 울고 불고 소리 질러봤자 뭐 그래봤자 뭐 딱히 도움 되는 건 아니더라고. 음. 근데 뭐 울 때는 있죠. 울 때도 있고 뭐 가슴 아플 때도 있고 뭐 난 또 또 너무 일을 빡세게 하네요. 그래서 또 뭐 일하다가 쓰러져도 보고 뭐 좀 그랬는데 지금 뭐 이런저런 생각해보면 그래도 그냥 젊은 날이었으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앞으로도 뭐 더 힘든 날도 있겠죠. 뭐 무궁무진 힘든 일은 끝이 없더라고. <laughs> 근데 이제 어, 앞으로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지금 애들도 그러겠지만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어른들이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애들도 더 내려놓는 것 같아. 어. 근데 뭐, 뭐 때론 뭐 돈도 못 벌고 좀 나가서 뭐 개고생도 하고 또 안 좋은 일도 겪을 때도 있고 하지만서도 그냥 묵묵히 딛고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음. 그래서 이렇게 아줌마들이 드라마를 좋아하나 봐. 음. 거기는 이제 꼭 이제 재벌.